있습니다. 자, 노래 할게요.
오빠 그만.
석준.
석준.
카시스.
땡.
어? 아, 뭔 소리야? 카시스가 왜 나와? 아니,
이건 벡터맨 오프닝 아니야, 씨발?
창성.
벡터맨 오프닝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창.
아, 맞아, 그거였지.
자, 잠깐, 잠깐, 잠깐.
아, 조용히.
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.
벡터맨.
잠깐, 잠깐.
벡터맨 노래 아니야?
자, 창.
두 글자 창. 성.
성, 땡.
땡.
인수.
인수.
창청.
정답.
오케이! 존나 벡터맨 오프닝이야, 이거. 땅, 땅, 땅.
벡터맨.
최고의 신밤하려 해.
나 이거 하도 두부 산다 그래.
그래?
존나 쉽잖아. 아, 근데 형이 맞춰서 다행이야.
어려워.
그래?
싱크가 이상해.
어차피 석준이 형은 여기 한 바퀴 돌 때까지 못 맞췄어요. 이제 형은 여기 한 바퀴 돌 때까지 못 맞춰, 틀리면.
이거 8렙인가 9렙인가 그래요.
8레벨이요. 소설.
왜? 왜 못 맞춰?
씨발, 나 이거 엑셀인데.
동준.
어?
왜 못 맞춰?
틀렸었잖아.
어.
틀리면 전부가 도전할 때까지 못 맞춰.
한 바퀴 돌
아, 지금.
어, 방.